유튜브의 등장 이후 영상 제작에 대한 패러다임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개인 크리에이터가 방송국의 역할을 대체하고 프로 영상 감독과 하이 아마추어의 경계가 허물어지기도 했죠. 불과 10년도 안 된 사이에 말이죠. 그리고 또 한 번 패러다임은 전환되고 있습니다. 틱톡이 가져온 숏폼 컨텐츠의 열풍은 영상의 길이를 극단적으로 짧아지게 하고 있어요. 이런 빠른 전환으로 인해서 영상 창작에 대한 정답과 공식이 흐려진 시대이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있습니다. 대중들에게 어필하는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자신만의 가치를 추구하면서도 항상 트렌드에 귀를 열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빠른 제작과 간편한 편집에서 스마트폰을 따라올 카메라는 없죠. 하지만 빠르기만 해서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큰 흐름 속에서도 사람들의 니즈는 다양합니다. 숏폼 컨텐츠를 보는 사람 중에서도 고퀄리티로 영상을 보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유튜브나 미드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행 영상을 예로 들면 고프로 하나 만들고 여행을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 고퀄리티의 이미지가 가져다주는 미학적 아름다움에 가치를 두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빠른 유행을 원하기는 하죠. 정말 까다롭고 어려운 세상이지만 우리는 제작자입니다. 대중들의 니즈를 탓할 수는 없어요. 소니의 ZV-E1 카메라는 그래서 재밌습니다. 이렇게 양립되기 어려운 가치를 동시에 추구하고 있어요. 분류는 브이로그 카메라인데 결과물은 400에서 500만원짜리 영상 전문가용 카메라와 똑같습니다. 버튼은 간소화되어 있고 프로는 잘 사용하지 않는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와 같은 제품은 엄청난 호불호를 낳는데요. 자칫하면 일반 브이로그 유저들에게는 너무 비싸다고 외면을 받게 되고 프로 제작자에게는 급 나누기라고 비난을 받을 수가 있죠. 그런데 전 이 카메라가 2023년 뿐만이 아니라 최근 1, 2년 사이에 발매한 카메라 중 가장 가치 있는 카메라라는 생각이 들어요. 세상은 빠르게 변화하고 제작 환경과 사람들의 니즈는 정말 다양해지는데 똑같은 컨셉의 무난한 카메라들만 나온다는 것이 오히려 이상한 게 아닐까요? 자, 이제부터 900만 쇼츠 유튜버 크레이지 그래빠님의 ZV-E1을 활용한 쇼츠 제작기와 함께 제가 이 카메라를 구매한 이유를 보시면서 어떤 사람들에게 이 카메라가 잘 맞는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래빠체리님의 촬영 현장으로 떠나보시죠. 그래빠체리 채널은 글로벌 밈인 sigma male을 여성 버전으로 바꾸어 만든 쇼츠 컨텐츠를 통해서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2023년 한 해에만 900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모으고 있는데요. 이 채널은 다른 쇼츠 채널들과는 다르게 짧은 순간 속에서도 컷을 많이 나누고 또 그 컷 하나하나의 퀄리티를 웹드라마 수준으로 촬영하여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연출과 기획은 주로 그래빠님께서 하시지만 최근에는 직원분들을 채용하여 놓치기 어려운 숏폼 컨텐츠 시장의 유행을 빠르게 캐치하고 있는데요. 트렌드 서치를 통해서 기획한 최종 아이디어는 이렇게 줄 콘티로 만들어 공유하고 촬영을 하는데요. 스마트폰이 아닌 미러리스 카메라를 사용하여 촬영을 합니다.
조명 또한 2개 이상 사용하여 만든 드라마틱한 화면으로 기타 쇼츠 채널들과는 차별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한 편의 영상은 보통 15초로 제작이 됩니다. 15초 내의 영상 속에 컷은 10컷 이상 넣는다고 합니다. 한 컷 한 컷 대충 촬영하지 않고 굉장히 공들여 촬영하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한 편을 촬영하는 시간은 1시간 30분에서 2시간까지 걸리기도 합니다. 하루에 최소 2편에서 최대 3편까지도 촬영을 하는데 1시부터 촬영을 시작해서 5시까지 촬영하고 5시부터 편집을 시작해서 7시에 한 편을 올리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해요. 그리고 그걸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것이 쇼츠 성공의 비법이라고 합니다. 최소 20컷 이상을 4시간여 촬영한다는 것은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현재 직원분들 두 분이 계시기는 하지만 조명을 2대 이상 사용하면서 드라마와 같은 형식으로 컷신들을 바꿔가며 매일매일 촬영한다는 것은 큰 의지를 가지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촬영의 피로도를 최대한 줄이는 것이겠죠. 최소한의 퀄리티를 포기하지 않으면서 피로도를 줄이는 방법은 장비의 총량은 유지하되 각 장비를 작고 가볍게 만드는 것뿐입니다. 조명과 삼각대는 최대한 작은 사이즈로 구비하고 카메라 또한 모니터조차 달지 않은 경량화된 사이즈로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요. 기존에는 소니의 알파 7C를 사용하다가 이번에 ZV-E1을 구매하셨다고 합니다. 800만 유튜버지만 삼각대는 이 캠코더.
네. 얘가 이만큼 올라가서 제일 올렸을 때 저 삼각대 많이 놓고 했거든요.
이거 옛날 자동차 방식이네요.
예. 아 그래요?
옛날 자동차 창문.
<laughs> 야, 여기서밖에 안 되니까 나는 이렇게 찍고 싶은 게 많은데 여기까지 올라가는 삼각대 있어요?
네.
한 요 정도.
많죠. 요새는 다 비디오용 삼각대는 보통 대부분 많이 올라가죠.
예. 딱 한 이 정도만 되면 좋겠네.
네.
또 이게 들어보면 가볍거든요.
네네.
엄청 가볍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걸 쓰거든요.
근데 네네.
ZV-E1인가? 이름 맞죠? ZV-E1.
맞아요.
걔도 원래는 제가 FX3 살지 아니면 뭐였지? S3 살지 이걸 고민하다가 그 매장 가서 들어봤는데 <laughs> 너무 무거워서.
FX3?
예, 그냥 뭐 옆에 케이지 붙어 있고 해서 이렇게 들어봤는데 이거를 팔을 이렇게 못 들겠더라고요.
아, 네네.
이게 한 10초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아파, 통증이 와서 이번에 제가 구입한 거, 아, 이름이 안 달라붙는다 입에. <laughs> 걔 너무 가벼워서 그 바로 선택했잖아요.
그럼 이렇게 준비한 연출이 어떻게 촬영되는지 촬영 장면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면 지금
여기서 다시 이렇게 열어야 돼.
열어. 그렇게. 오케이.
오, 방금 거 좋은데?
들으세요.
체인지. 다시.
바로 전에 했던 거 괜찮았는데. 네.
하나 끝!
이게 소니 마케팅에 도움이 될지. 저는 완성도보다 속도가 생명입니다. 그냥 한 70% 정도 마음에 들면 바로 진행해야 돼요. 그 장면 장면마다 내가 이 장면이 뭔지를 정확하게 보여줘야 되거든요. 이게 영상이 15초니까 좀 의미 없이 지나가면 이게 사람들이 안 와닿거든요. 그래서 그 표정을 엄청 중요시 여기는 것 같아요. 한 샷에 그 내가 원하는 정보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한 번에.
감독님이 계시니까 그래빠님이 열심히 하시는데요. <laughs> 매일 와주시면 안 돼요?
매일 와주세요. 이거 이제 드셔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여기다 CCTV 하나 달아주세요. 이렇게 촬영한 영상은 프리미어 프로를 통해 편집을 하는데 한 편의 영상을 편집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대략 1시간 정도입니다. 쇼츠 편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음악을 선택하는 것과 그 음악에 맞춰서 컷을 편집하여 넣는 것인데요. 그래빠님은 음악에서 가장 하이라이트가 되는 부분을 기준으로 영상에서 가장 강력한 부분을 그곳에 삽입하고 그 앞뒤로 구성 요소들을 점점 배치해 나가는 형태로 편집을 하신다고 해요.
아, 느낌.
10초에 10컷 이상, 그러니까 1초에 한 컷씩 전환되는 빠른 흐름인데도 불구하고 쇼츠 채널의 시청자들은 지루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편집을 통해서 주의를 계속 집중시켜야 한다고 해요. 아주 간단하게는 이렇게 줌인 아웃을 통해서 액션을 과장해서 표현함으로써 강조되어야 하는 부분의 분위기를 고조시킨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한 편의 쇼츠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기획 단계 촬영 1시간 반, 편집 1시간에서 총 작업 시간은 최소 2시간 30분에서 기획 단계를 더한 시간 정도가 되겠네요. 저는 사실 이전에는 쇼츠 채널들을 잘 보지 않았는데요. 막연한 생각으로 쇼츠라는 컨텐츠 시장은 영상 제작자와는 동떨어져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냥 중고등학생들이 추억을 남기는 용도? 재미를 위한 것, 쉽게 자극적인 걸 찍어서 쉽게 쉽게 올리는 그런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시장 안에도 정말 다양한 방식의 제작 방법과 다양한 니즈들, 그리고 다양한 컨텐츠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빠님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을 초기부터 알고 지내온 분인데요. 탄탄한 기본기를 바탕으로 높은 퀄리티의 영상을 제작하고 싶다는 그만의 철학을 버리지 않으면서 쇼츠라는 새로운 분야에 도전을 해서 성공을 이루어낸 이런 모습이 정말 멋지지 않나요?
누군가는 쉽게 부정해버리는 어떠한 시장을 편견 없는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ZV-E1이라는 카메라도 그런 것 같아요. 누군가에겐 브이로그용 카메라가 279만원인 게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고, 다른 누군가에겐 발열로 인한 촬영 시간에 제약이 있는 카메라가 이상해 보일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이 카메라가 자신의 스타일에 딱 맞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선택을 위한 하나의 정보로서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 또한 이 카메라가 출시되자마자 구매를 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카메라이기 때문이에요. 저는 작년부터 꾸준히 사진작가분들의 촬영 현장을 소개하는 컨텐츠들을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다른 컨텐츠들과는 다르게 이 컨텐츠는 제가 사람들의 동선을 통제할 수가 없어요. 어느 방향으로 움직일지 모르는 사람들의 모습을 안정적으로 담아야 합니다. 그와 동시에 또 좋은 퀄리티의 이미지도 남겨야 합니다. 그건 영상 감독으로서의 제 채널의 정체성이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여러가지 셋업을 시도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안정성과 퀄리티 모두를 추구하기 위해서 짐벌 미러리스 카메라로 세팅을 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해외 촬영도 많은 요즘에 있어서 이런 세팅은 피로도를 높이죠. 하루 4-5시간 이상의 촬영, 그리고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는 공간에서의 짐벌 촬영은 쉬운 일은 아니에요. 매번 이런 식의 세팅으로 촬영을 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스마트폰입니다. 스즈키신 작가님과의 촬영에서 스마트폰을 처음으로 시도를 해봤는데요. 안정성 면에서는 짐벌과 유사한 수준이며 핸드폰은 항상 지니고 다니기 때문에 추가로 짐이 늘어나지도 않습니다. 해외 촬영을 위해서 무언가 더 챙겨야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게다가 사람들 사이에서도 타인을 방해하지 않고 움직일 수가 있어요. 내 몸에 붙이고 다니면 되니까요. 주변 환경도 조금 더 여유롭게 살필 수 있어서 제가 조금 더 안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쉬운 건 유튜브상으로는 충분한 퀄리티이긴 하지만 영상 채널을 보시는 분들에게는, 그리고 저에게는 아쉬운 영상미라는 것이죠. 또한 프로 모드를 번거롭게 사용하지 않는 이상 무선 마이크를 달았을 때 사운드 모니터링이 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오디오 사고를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얼마 전 촬영에서 오디오 채널이 하나가 잘못돼서 촬영본을 날렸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좀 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세 번째 셋업을 시도를 했는데요. 작가분들이 이동하는 순간에서 이루어지는 대화 등은 스마트폰으로 담다가 작가분들이 멈춰서서 사진을 촬영할 때는 미러리스로 촬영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카메라를 목에 걸고 다니면서 스마트폰을 들고 촬영하며 다니다가 사진을 촬영하는 순간에 집중이 필요한 장면에서는 카메라를 쓰는 것이죠. 이런 결정을 하게 되었을 때쯤에 이 카메라가 등장을 했습니다. 완벽하죠? 이 카메라는 정말 가벼웠고 소니는 렌즈 또한 가볍기 때문에 목에 걸고 다녀도 큰 무리는 없었습니다. 짐벌을 들고 다니는 것보다는 1000배 이상은 가벼운 세팅이죠. 게다가 촬영이 너무나 간편합니다. 브이로그 카메라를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사용자 편의성도 매우 좋게 되어 있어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영상 퀄리티가 소니의 최고급 미러리스들과 유사한 수준이기 때문에 저에게는 정말 지금 꼭 너무나 필요한 카메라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카메라를 구매하고 사용하고 있는 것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와 그래빠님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 이 카메라는 그 확실한 장단점으로 인해 영상 제작 분야에서 다양한 변화를 꾀하려고 하시는 분들께 좋은 카메라입니다. 우선 가벼움, 고퀄리티, 사용의 간단함이라는 장점은 쇼츠와 릴스를 고퀄리티로 제작하고 싶은 제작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을 것이고요. 손떨림 방지, 고퀄리티, 가벼움이라는 측면에서는 저와 같이 일상생활 속에서 전문적인 영역을 짧게 짧게 좋은 퀄리티로 촬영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어필할 수 있을 거예요. 전문 조작을 위한 다양한 키가 없다는 점은 수동 조작을 요하는 촬영에서는 불편함이 있을 것 같고요. 발열이라는 단점으로 인한 촬영 시간의 아쉬움은 긴 인터뷰 촬영이나 장시간의 촬영을 요하시는 분들에게는 약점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ZV-E1이라는 카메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주요한 기능에 대해서 간단히 요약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손떨림 방지 기능입니다. 이번에 도입된 동적 액티브 기능은 그동안 소니 카메라에서 아쉬웠던 손떨림 방지 부분에 큰 개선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저는 삼각대 짐벌 없이 야외 1인 촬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카메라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이 손떨림 방지인데요. 그동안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이 부분의 개선이 구매의 큰 요소로 작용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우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화각은 조금 많이 크롭되기는 하지만 저렴한 광각 렌즈도 많이 구성이 되어 있는 소니 브랜드이니만큼 동적 액티브 기능을 통한 안정적인 화면들을 만들어 보세요. 두 번째는 소프트 스킨 기능입니다. 영상 전용 카메라에서는 잘 지원하지 않는 기능인데 이 카메라는 브이로그 사용자들도 타겟으로 하고 있어서 들어갔어요. 이 카메라가 보급형 카메라보다 너무 화질이 좋아서 자칫 부담스러울 수 있는 분들에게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존 제품들과 같이 저, 중, 고로 나뉘어 있으며 저는 가장 약하게 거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제품 리뷰용 촬영입니다. 이 기능도 ZV 시리즈의 장점 중 하나죠. 제품 리뷰를 할 때 포커스를 자동으로 빠르게 잡아주기 때문에 보다 쉽고 간편하게 리뷰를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웬만한 브이로그 카메라용 기능도 다 들어가 있네요.
네 번째는 지향성 마이크 기능입니다. 브이로그 카메라답게 여러가지 상황을 가정하여 마이크의 수음 방향이 바뀌는데요. 카메라 뒤에 있는 촬영자가 말을 할 때를 위한 후방 지향, 앞에 있는 사람이 말을 할 때를 위한 전방 지향, 그리고 자동 모드도 있어서 보다 더 좋은 퀄리티의 오디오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닷가 앞에서 소음이 많을 때 촬영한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죠.
지금은 전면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전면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후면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후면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모든 방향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모든 방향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전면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전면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후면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후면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모든 방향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모든 방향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auto framing 기능입니다. 이건 조금 신기한 기능이었는데요. 이 기능을 켜면 피사체가 가장 눈에 띄는 위치에 오도록 자동으로 프레임을 맞춰주고 잘라줍니다. 저는 잘 사용을 할 것 같지는 않지만 집에서 혼자 움직이면서 무언가를 설명하는 장면들을 촬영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기능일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시네마틱 브이로그 기능입니다. 시네마틱 브이로그 기능 또한 소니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기능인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영화 화면의 비율인 2.35대 1의 비율로 위아래를 잘라주어서 후반 편집에서 letterbox를 추가하지 않아도 됩니다. 또한 시네마틱한 색감의 다양한 룩과 무드가 내장되어 있어서 촬영 당시부터 모니터링을 하면서 멋있는 화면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여러가지의 룩과 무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바닷가 앞에서 오션을 사용해 보았는데 이거는 진짜 잘 어울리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카메라 리뷰 그리고 영상 제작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었어요. 그건 바로 편견으로 인해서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쇼츠라는 컨텐츠에 대해서도 카메라에 대해서도 기존의 관념과 경험, 잘 모르는 타인의 한 줄의 평가만으로 이럴 것이다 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나를 성장시키고 나의 작품을 더 멋진 작품으로 만들기 위해서 직접 부딪혀서 더욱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더욱 많은 것들이 보이게 될 거예요. 오늘 저의 메시지가 여러분들의 작업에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감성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